안녕하세요. 울산대학교병원 암재활 치료실 물리치료사 조말근입니다. 저는 오늘 상지 림프부종 환자의 붕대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상지 림프부종의 붕대법에 필요한 구성품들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가락 붕대 두 개, 십 센티미터짜리 손붕대 하나, 그 다음에 피부 보호를 위, 위한 스타키넷 하나, 육 센티미터짜리 더, 저탄력 붕대 하나, 팔 센티미터짜리 저탄력 붕대 하나, 마지막으로 십 센티미터짜리 저탄력 붕대 두 개, 요런, 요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환자분들에 따라서 부종 상태에 따라 모비덤 패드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모비덤 패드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각자 피부 상태에 맞게 잘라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이제 상지 림프부종의 붕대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스타키넷을 착용합니다. 스타키넷은 양말 신듯이, 스타킹 신듯이 위로 쭉 겨드랑이까지 당겨서 올려줍니다. 겨드랑이보다 더 위쪽으로 올려준 후에 손 끝에서 가위로 잘라줍니다. 그 다음에 엄지손가락이, 어, 밖으로 나와야 되기 때문에 살짝 당겨서 엄지손가락만큼의 구멍을 내줍니다. 스타키넷은 잠깐 위로 올려놓고 우선 손가락 붕대를 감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손가락 붕대는 아까 두 개가 필요하다고 했는데 하나는 그대로, 어, 손가락 붕대 그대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 나머지 첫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에 감을 작은 붕대를 만들려면 이 큰 붕대를 반으로 접어서 다시 감아주시면 됩니다. 우선 이렇게 감겨져 있는 붕대를 지금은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붕대는 이 롤이 위로 오도록, 위로 향하게 해서 감아주셔야 합니다. 만약에 이렇게 밑으로 감을 시에는 압력이 세질 수 있으므로 주의하셔야 합니다. 우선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손목을 한번 감고 손가락을 벌린 상태에서 두 번째 손가락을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다섯 번 감아줍니다. 둘, 셋, 넷, 다섯. 다시 손목을 감아주시고 세 번째 손가락을 감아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손목으로 한번 감아주시고 네 번째 손가락을 감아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남은 붕대는 손목에서 마무리 해줍니다. 다음 첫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을 붕대를 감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손목에서 한 바퀴 감아주시고 엄지 손가락을 세 번 감아줍니다. 하나, 둘, 셋. 다음 손목 아래로 돌려 다섯 번째 손가락을 세 번 똑같이 감아줍니다. 하나, 둘, 셋. 나머지 남은 붕대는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마디 사이를 감아 손가락 붕대가 풀리지 않도록 고정하여 줍니다. 세 번째, 네 번째 해서 남은 붕대는 마찬가지로 손목에서 마무리하여 줍니다. 요렇게 감았을 때 요렇게 손바닥이 뭔가 붕대에 감겨 있지 않도록 원이, 원 모양이 되도록 만들어 줍니다. 요렇게 감았으면 이제 스타키넷을 손, 엄지손가락에 걸고 내려줍니다. 접히지 않도록 당겨 올려줍니다.
그 다음에, 어, 상지 붕대에서는 이 모비덤 패드를 한번 사용해서 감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 림프부종 환자분이 이쪽 부분에 부종이 너무 많이 부어 있거나 피부가 단단해졌을 경우에는 이 모비덤 패드를 부종 부위에, 부종이 심한 부위에 이렇게 올려두고 손 붕대를 감아줍니다. 원래는 이게 맨살에 하는 거지만 피부가 혹시나 예민하신 분들은 요 스타킹의 위쪽으로 이렇게 패드를 올려놓고 부-, 손 붕대를 감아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손 붕대입니다. 손 붕대도 마찬가지로 엄지손가락이 안에 걸려야 되므로 엄지손가락 구멍을 이렇게 반을 접어서 가위로 잘라줍니다. 그 다음에 엄지손가락을 끼우고 마찬가지로 피부에 얹어 놓는다는 느낌으로 반씩 겹쳐서 감아줍니다. 이렇게 손붕대 밑에 모비덤 패드가 위치할 수 있도록 잘 감아주시고 손붕대는 겨드랑이 끝까지 올려서 감아줍니다. 그 다음에는 육 센티미터 저탄력 붕대입니다. 저탄력 붕대도 마찬가지로 손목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시작하여 한번 이렇게 감아주고 손등을 한번 일자로 감아줍니다. 그 이후에 손등에서 X자가 되도록 엄지와 검지 사이, 그 다음에 엄지 다시 사이, X자가 되도록 다섯 번 감아줍니다. 이렇게 세 번, 네 번, 다섯 번을 감은 후에 남은 붕대는 손목에서 위로 감아줍니다. 그래서 여기에 손등이, 손바닥이 커버가 되도록 감아줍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팔 센티미터 붕대입니다. 팔 센티미터 붕대는 손목에서 겨드랑이까지 위로 올려 감아줍니다.
바깥쪽에서부터 시작해서 피부에 얹어 놓는다는 느낌으로 반씩 겹쳐서 감아줍니다. 너비가 일정하도록 감아준 후에 혹시나 남는 붕대가 있다면 밑으로 가볍게 얹어 놓고 마무리를 합니다. 그 다음엔 십 센티미터 붕대입니다. 십 센티미터 붕대는 살짝 당겨서 감아줄 수 있도록 합니다. 마찬가지로 손목 바깥쪽에서부터 시작해서 안쪽으로 위로 한번 살짝, 아래에서 살짝 당겨서 감아줍니다. 흘러내리지 않도록 살짝 고정을 해주시고 마지막 십 센티미터 남은 붕대도 손목에서 시작하여 겨드랑이까지 살짝 당겨서 감아줍니다. 끝에서, 어, 클립으로 고정을 해주거나 아니면 종이 테이프를 이용하여 감아서 마무리를 해줍니다. 마지막에 끝에 나, 나와 있는 스타키넷은 아래로 내려서 정리를 해, 해줍니다. 그리고 혹시나 손가락에, 손가락이나 뭔가 피부가, 아, 피가 안 통하는 부분이 있는지 한번 움직여서 확인해 줍니다. 이상입니다.